루비는 바비와 소개팅할 친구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이쁘고 몸매도 좋고 능력도 좋다. 유미는 속으로 짜증난다. 바비와 업무 미팅을 하는데 소개팅을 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은데 결국 말하지 못한다. 바비의 소개팅 날 유미는 싱숭생숭한데 깜빡 잠들었다 깨어나니 바비에게 우산을 주러 집 앞으로 오겠다고 문자가 와있다. 그러나 문자 온 시간은 9시쯤. 지금은 새벽 2시. 그래도 유미는 답장을 해보고 바비에게 연락이 와 약속을 잡는다. 다음날 유미는 한껏 꾸미고 바비를 만나는데 우산만 전해주고 바로 운동하러 가려고 한다. 유미는 소개팅 결과를 물어보고 싶지만 묻지 못하고 헤어진다. 그때 마침 루비에게 연락이 오고 바비가 소개팅을 취소했다는 소식을 듣는다. 유미는 바비를 찾으려고 달리게 되고 결국 바비를 만난다. 유미는 바비에게 좋아한다고 얘기한다. 사실 유미의 마음의 문에는 바비가 돌직구를 날릴 때마다 문이 부서지려고 했고 고백을 했을 때 이미 문은 부서졌다. 바비는 지금 시작해도 되냐고 묻고 데이트를 하자고 한다. 유미의 마음은 함락되었다. 모든 세포들이 좋아하고 사랑세포는 불안해한다. 둘은 데이트를 하고 키스를 한다. 사랑이는 기회라며 바비의 마음속으로 향했다. 바비는 차분하고 젠틀할 줄 알았는데 장미와 기타 그리고 낭만 있는 세포들의 신대륙에 도착했다. 끝. 다음 이야기로 돌아올게요.